와, 근데 이렇게 맵 고르는 거 하니까 쓰레기처럼 절대 안 해. 그냥 똥맵이라서 절대 안 해. 이거 내가 봤을 때. 절대 저기만 아니면 돼. <laughs> 야, 너 이리 와. 너 뒤졌어, 넌. 넌 뒤졌. 잠깐, 내가 뒤져, 내가 뒤져, 내가 뒤져. 야, 어딨어, 너? 너 이리 와, 너 이리 와, 너 이리 와. 너 이리 와, 이 새끼야. 너 이리 와. 살짝 거슬리게, 이렇게, 이렇게 거슬리게 그냥, 어? 트레이서는 모기야, 모기. 자려고 누웠는데 눈 감으면 잉 한번 희적희적 거리면은, 눈 뜨고 희적희적 거리면은 안 보이고, 어? 다시 눈 감으면 잉 이런 느낌. 이런 느낌으로 가야 돼, 트레이서. 안 가냐, 임마? 어딜, 어딜, 어? 아니, 이 자식이 게이트 비용도 안 내고 톨게이트 비는 내고 가.